고객과의 차량 거래는 인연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 인연을 소중하게 찐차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요, BMW의 엑스쓰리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엑스쓰리 차량하고 gv70하고 비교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뭔가 그 출력 면에서는 그 gv70이 조금 더 낮기는 하다. 그렇지만 여러 가지 감성적인 부분이나 어, 또 브랜드의 가치나 이런 것들을 다 어, 파악을 해봤을 때는 결코 뒤지지 않을 만한 그런 차량이다라고 해서 이 차량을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이 차량의 기본 제원부터 시작해서 면밀하게 이 차량의 컨디션을 한번 어, 조금 낱낱이 이렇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엑스쓰리 이십아이 xDrive, 그쵸? 사륜 구동이고 어, M스포츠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 육천육백오십만 원, 현재 주행거리 육만 삼천삼백오십육 킬로미터, 현재 가격은요 신차 가격에서 천육백만 원 정도 감가된 사천구백구십만 원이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일 년식 이월 오일이고요. 가솔린 차량입니다. 이천 씨씨 엘포 터보 엔진을 장착했고요. 최고 출력은 백팔십사 마력, 변속기는 팔 단 자동 변속기, 구동 방식은 xDrive 사륜 구동입니다. 승차 인원은 오 인승이고요. 최고 속도는 이백십 킬로미터에서 전자 제한이 걸려 있습니다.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시간은 팔 점 삼 초입니다. 평균 연비는 구 점 오 킬로미터로 꽤 준수한 편입니다. 검사 유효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까지고요. 성능 기록상 주행거리는 육만 삼천삼백오십육 킬로미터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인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성능점검 보험료 이십만 육천백사십 원입니다. 검사받은 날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일입니다. 자, 차량 제원을 이렇게 한번 살펴봤고요. 일단은 외형부터 보고 계십니다. 네, 전면부에 보이는 BMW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돼지코가 어, 이천이십일 년식이기 때문에 그렇게 커지지 않은 돼지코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요즘 나오는 신형 BMW들, 이 돼지코가 점점 커진다라는 얘기들로 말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호불호가 또 꽤 많이 갈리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조금 노멀하게 운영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BMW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 지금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타이어가 나온 거는 이십일 년도 사십사 주차에 나왔었던 타이어고요. 어, 십구 인치 휠을 사용하고 M 휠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예쁜 모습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M 로고도 이렇게 있고 휠에도 M 로고가 이렇게 있어요. 네, 측면에 보시면은 에어덕트도 이렇게 뚫려 있어서 굉장히 그 스포티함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생각이 이렇게 들고요. 자, 뒤쪽으로 가서요. 뒤쪽에 보시면은 라이트가 굉장히, 어, 예쁘다. 그리고 휠 네 짝 모두를 확인을 했을 때, 어, 관리가 정말 이게 육만 킬로 탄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된 그 휠의 상태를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또한 한 팔십 퍼센트 이상씩 다 남아 있는 걸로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뒷부분의 라이트를 보시면 어, 굉장히 깔끔하게 이렇게 그 깔끔한 라인으로 돼가지고 엘이디로 비추고 있다. 뒤쪽에 라이트가 그 알갱이가 하나하나 보이는 방식이 아니라, 어, 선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네, 주간에 켜지고 있는 이 테일 라이트도 굉장히 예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엑스 쓰리 로고 그리고 xDrive 이십 아이, 어, 정확하게 되어 있고요. BMW 차량들의 경우에 워낙에 인기가 많으니까 뭐 크게 뭐 디자인에 대해서 이런저런 얘기는, 어, 굳이 뭐 네, 많이 필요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뒤쪽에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의 라인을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요. 지금 이쪽이 좀 뚫려 있거든요. 네, 뚫려 있어요. 네, 여기도 뚫려 있어요. 이쪽으로 해가지고 그 뚫려 있는 요 사이즈를 봤을 때는 딱 그, 어, 골프백을 넣기 위한, 어, 그런 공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이렇게 하고요. 자, 여기를 이제 트렁크의 공간을 밑에를 열어보면요. 이쪽에 보통 예전에는 이쪽을 뭐랄까 그 스페어 타이어의 공간으로 많이 차지했었었는데 요즘 차량들은 비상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 luggage 스크린이 요 밑에 깔려가지고 굉장히 정돈이 잘 된 모습을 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요 레일 같은 경우에가 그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수입차들은 보통 이 레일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뭔가 그 봉을 딱 세워가지고, 어, 물건들이 좀 쏟아지거나 그렇지 않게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 그런 거를 좀 합니다. 그래서 외관이나, 어, 휠 타이어 이런 것을 봤을 때는 크게 뭐 스크래치라든지 이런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이다라는 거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실내의 문을 열고 들어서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반기는 게 ambient light가 저를 좀 반겨준다, 네, 요런 느낌이 들고요. 어, 역시나 이 ambient light 계의 최강자는, 어, 벤츠이기는 하지만, 네. 자, 여기 발판에 보시면은 M 로고가 보이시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문에 붙어있는 memorial 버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네. 전동 리클라이너 버튼은 요 하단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차량의 특징이라고 얘기를 하자면, 네, 요게 지금 약간 삐져나올 건데, 키가 크신 분들이나 남성분들이 다리가 길잖아요. 편하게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살짝 나와주네요. 네. 뭐 물론 수동이기는 하지만 잘 이렇게 동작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기어봉, 그리고 아이휠이라고 하죠. 요거 터치 한번 되는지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보실 수가 있고요. 깔끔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카본 모양도 좀 들어가 갖고 조금 스포티함이 좀 강조돼 보이는 약간 좀 그런 부분도 좀 있고요. Armrest 안에 이렇게 수납 공간 보실 수 있고요. 이게 뭐 완전히 버킷 시트라고 얘기하기는 좀 그렇지만 약간의 버킷 시트의 형태를 취하고 있어서 몸을 좀 잡아준다. 그래서 얘는 자, M 시리즈를 많이 닮아 있는 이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M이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차들을 제대로 운영을 할 수 있는 도로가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어요. 어, 이렇게 실용적인 차량들이 오히려 더 인기가 많은 걸로 제가 일단은 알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블랙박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기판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보시면은 키로수가 육만 삼천삼백삼십육 킬로미터 이렇게 찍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ambient light가 사실 조금 이제 어두운 환경일 경우에 더 좀 빛을 발하는, 에, 그런 느낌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실내등을 한번 켜볼게요. 실내등이 요새 이렇게 켜보면 살살 나와요. 그죠? 네, 살살 나와서 확 켜지는, 네, 이게 점진적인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어, 썬루프, 네, 확인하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뒤까지, 뒷열까지 활짝 완전히 그냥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더 누르면 아예 천장을 다 유리로 이렇게 해놨어요. 개방감이 엄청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자, 썬루프 닫을 때 뭐 이상한 소리 들리는 거 뭐 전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육만 킬로미터가 운영이 되기는 했지만 진짜 장거리를 많이 뛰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지금 실내에서 보이는 사용감 자체가 별로 없어요. 예. 그래서 이게 거의 뭐 신차급에 가깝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하게끔 만들거든요. G바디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그 예전에 F바디에서는 전반적으로 이 버튼 까짐에 고질병이 있었거든요. 그런 버튼 까짐들의 고질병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어, 터치가 이십일 년식은 가능하다라는 거. 요즘에 나오는 차량들 중에서 어느 정도 스포츠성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은 이 paddle shift는 항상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어, 사실 이게 쓸 일은 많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요 기어봉에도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이거, 이거 뭐 똑같거든 사실은. 어. 어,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어, 요것도 사용을 많이 안 하시잖아요. 요거 사용하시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 번쯤 오시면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뒷자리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꽤 넓은 뒷자리를 가지고 있고요. 공조기 보시면은 독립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보시고 계신 이 차량의 경우에 가격이 뭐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어, 센스 있게 sunshade도 이렇게 장착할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차량하고 우리나라 제네시스의 gv 칠십하고 사실 뭐 이런 편의사항 면에서 많이 비교가 됩니다. 실용적인 부분에서는 제네시스 gv 칠십이 압승이라는 점은 있어요. 어, 그런 부분들에서 이 차가 조금씩 다 뒤처집니다. 옵션도 그렇고요. 이 BMW라는 감성을 못 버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차량 가격이 천만 원이 넘어가면 그때부터 사치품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어, 취향은 분명히 존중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이 차량도 이 차량 나름대로의 멋과 그런 품위가 있다라는 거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서 차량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 엑스 쓰리 아이 이십 M스포츠 차량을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봤습니다. 차량 어떻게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 차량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요, 이쪽에 이제 전화번호 있죠. 이쪽으로 전화를 주시면 더욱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 말고도 꽤 많은 차량들이 있으니까 좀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시면은 그때도 이렇게 전화를 주시면 빠르게 상담 가능하니까요. 뭐 주저하시지 말고 바로 그냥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대기하고 있을 거니까요. 귀한 시간 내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찐차 아저씨였습니다.